한 개 더 먹을까요?
뭘 더 먹어? 그만 먹어.
오늘 어디가?
남영역 주변에 위치한 30년 가까이 된 노포 분식집 갈 거거든? 할머님이 혼자서 운영하시는데 가격도 진짜 착하고 굉장히 특별한 라면을 먹을 수 있다 하더라고. 여러분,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서울특별시 용산구 원효로에 위치한 맛나 분식입니다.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들어가 보실게요. 하나, 둘, 셋. 아, 따라온나. 아하! 안녕하세요. uk자. 식사 좀 하러 왔습니다. 저는 제육라면이랑 라볶이, 김치볶음밥,
뭐 이렇게 많이 시켜?
해물볶음밥 요렇게 일단 먹어볼게요.
아이고,
라볶이, 제육라면 요렇게 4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 먹을 수 있어요?
아마 부족할 것 같아요.
에이, 많이 먹어야 돼.
와, 밥 양이
우리 밥 많이 줘.
와,
여기 남학생들이라 많이 주고 많이 가져가면 돈
진짜 그렇네요. 하지만 전 상해기입니다.
아니면은 막 멀리서 여행 오고 이렇게 찾아오더만 이렇게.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사진, 사진.
갑자기 왜 찍어?
스토리. 조금 별론가?
관종의 하루. 카메라에 비친 나.
존나 카리스마 있어.
희열, 도취.
만기, 구분, 엄지,
그러면 또 몇만 한다고 돼?
김치볶음밥.
이거 500원씩 올린 건데 5,000원씩 해드려.
그래도 싸요.
응?
그래도 싸죠.
그래줬어? 싸다고.
양이 이게. <laughs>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세득 셰프님이 진짜 맛있다 맛있다 극찬을 하시더라고요. 자, 일단은 김도 계란 놀리지 않고 김치볶음밥 맹걸로. 맛있다. 와우. 와, 간이 정말 적당해요. 조금 짭짤하면서 달콤한 맛도 끝에 살짝 따라오는데 제일 좋은 거는 밥알이 살아있어요. 막 눌러붙어가지고 진밥이 아니고 고슬고슬한 게 씹는 식감이 그대로 살아있네요. Good! 군더더기가 없어요. 그냥 무결점인 것 같아요. 깔끔하게 맛있다.
김가루 있네. 오늘 이거 저 쓰러졌네. 저번에 와서 데리고 왔는데 다 없어.
야,
이건 내가 아니 뭐라 가서 오시야.
이건 가스버스 아니에요? 이거는 해물볶음밥. 너 한국인 특 가야겠다. 한국인 특. 여러분 아시죠? 김치볶음밥에 김치 올려먹기. 한국인 특. 어디서 깊고 진한 향이 살짝 난다 했더만 참치도 들어있었네. 이거 참치김치볶음밥이네. 이렇게 많은데도 5,500원밖에 안 해요. 이거는 해물볶음밥인데 이거는 오는 길에 어떤 블로거 한 분이 이것도 맛있다고 해가지고 주문해봤어요. 원래는 햄볶음밥 먹으려고 했는데 가스오부시가 올라가서 그런지 굉장히 일본스러운 향이 싹 올라옵니다. 안에는 와, 양배추, 맛살, 당근, 오징어 뭐 갖가지 막 여러 가지 재료들이 막 들어가 있네요. 들어가자. 야, 진짜 김치다. 김치볶음밥을 먹고 나서 야로 이동을 하면은 조금 싱거울 수도 있겠다 싶었거든요. 아, 전혀. 이건 또 이거대로의 깊고 진한 맛이 있어요. 보니까 후리카게를 같이 볶아주셨어요.
미안해.
감사합니다.
미안해요.
감사합니다.
지금 밑에 밥도 있어요?
예. 자, 여러분 한 그릇에다가 요걸 옮겨 볼게요. 제가 이곳에 온 이유인 제육라면이 나왔습니다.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라면 들어있지, 제육볶음 들어있지, 그 밑에 밥까지 있어요. 근데 이게 얼마다? 5,500원. 아, 죽이네요. 와, 자, 와, 제육이랑 이번에 면을 싹 올려서.
보기 좋게. <laughs>
진짜 맛있다. 저 배불렀거든요. 근데 맛있네요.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기본적으로 이 제육 자체가 맛있어요. 양념이 간이 정말 잘 되어 있어요. 근데 요 탱글탱글한 면발이랑 만나니까 입안에서 그냥 원래 한 몸이었던 것처럼 밥까지. 여러분, 이거 100% 신라면이에요. 할머니, 근데 이거 원래 라면은 무슨 라면이에요?
신라면이야?
신라면. 섞으니까 진짜 제육 라면 같다. 제육 양념이 국물에 진하게 배어가지고. 아버님, 저 두 개만 더 시켜도 될까요?
뭘 더 시켜야 되지 뭐 그 다 먹을 수 있어?
네, 지금 부족해가지고 좀.
아이고 부족한 게 다 많이 남았는데.
요거랑
치즈라면?
치즈라면이랑 햄볶음밥 먹을까? 네, 그렇게 두 개 더 먹을게요. 이제 라볶이 들어볼게요. 라볶이에는 떡국떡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 입이 좀 커가지고.
뭘 커, 이면 더 커. 응, 그래, 그 정도야.
저 지금 과소평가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얘는 코만
고추장이랑 어묵 맛이 엄청 지배적인 라볶이인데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색깔을 보시면 얘보다 얘가 묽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먹고 나서도 얘가 조금은 심심할 수도 있겠다 했는데 전혀 괜한 걱정스. 밥이랑 라면이랑 제육이 들어가 있는데도 제가 다 먹었는데도 거의 이렇게 국물이 남아있어요. 밥을 추가해서 비벼도 될 만큼. 물이 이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싱겁지가 않으니까. 와,
그래도 잘 먹네, 먹긴.
햄볶음밥도 먹어볼게요. 짭짤하고 고소하네요.
햄도 맛있지?
근데 저는 김치볶음밥 제일 맛있네요.
제일 맛있어?
진짜 와. 좀 더 심각하게 차이가 난다기보다는 취향 차이일 것 같아요.
딱 김치를 올리면
먹느라 고생이 많아요.
아우, 아닙니다. 다 먹었습니다.
아니, 고기가 되게 잘 먹네.
보기엔 못 먹게 생겼나 보다.
응.
제가 원래 잘 못 먹는데 할머니 음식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이, 말하면 고맙지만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치즈라면은 이렇게 떡이랑 치즈가 토핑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알죠? 제 스타일. 저는 또 이거 치즈 안 휘적휘적 하잖아. 이렇게 싹 하면은 온 입안이 치즈 천국, 치즈 범벅 고작하게 막 지거든요. 그때 김치 하나 탁 넣어주면 끝.
많이 연습했네, 연기.
<laughs>
가끔가다 그렇게 해야 또 효과가 있는 거 아니야.
예, 맞습니다. <laughs>
할머니가 방금 연기 톤이셨는데 어디서.
잖아. 밋밋하면 싱겁잖아.
와, 딱 한 2분 47초 정도 끓이신 것 같습니다. 면 꼬들한 느낌이.
젊은 사람 꼬들하게, 나이 먹은 사람들은 푹.
예. 2분 57초. 47초라 했나?
젊은 사람들은
한 2분 47초 정도.
그렇게 배부른 맛도 몰라, 나 때는. <laughs> 모르네. 아이고.
할머니 저는 몇 살 같아요?
아이, 그런 거 물어보는 거 아니야.
예.
나 그런 거 엄청 나는 몇 살로 보여?
42이요. <laughs>
잘 먹네. 응? 저녁 안 먹을 것 같다.
한 개 더 먹을까요?
뭘 더 먹어? 그거만 먹어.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끝! 다음엔 뭐 먹지?